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이곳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매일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은 누구일까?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이곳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기를. 지금 당신이 사용하는 이곳에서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오직 당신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오늘도 남몰래 구슬땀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01년 4개 사업장으로 출발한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은 관내 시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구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눈부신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보다 빛나는 당신의 행복을 위해, 보다 확실한 당신의 성공을 위해 건물을 짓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구민과 함께 걸으며 호흡해온 시간들, 이제 서구시설관리공단의 성장이 당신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공단에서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생동감 있는 문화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문화 컨텐츠로 이미 인천을 대표하는 문화예술의 중심 서구구민회관이 있고, 검단 지역 유일의 복합 레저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검단복지회관은 문화를 통해 당신의 삶의 질을 한 단계 한 단계 더욱 향상시키고 있으며, 또한 신곡, 검단, 성남, 신석 어린이 도서관은 우리 아이들이 책을 통해 꿈을 꾸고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갖게 해줄 것입니다. 삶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공간도 있습니다. 최신식 시설, 다양한 교양 프로그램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원동력을 주는 인천 서구국민체육센터. 또한 사계절 썰매장은 사계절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는 인천 서구 제1의 가족놀이시설입니다. 구민들이 즐겨 찾는 실내 게이트볼장은 2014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펜싱과 역도 경기장으로 쓰일 예정이기도 합니다.
인천 서구 청소년 수련관. 이곳에서 청소년들은 에너지를 발산하고 소중한 꿈을 키워갑니다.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특성화 프로그램은 학습적인 도움은 물론 감성 발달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을 직접 체험하고 학습하는 동시에 원하는 것을 창작하고자 하는 청소년들에겐 아낌없이 지원하는 검단, 가정, 열린 청소년 문화의 집. 자라나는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자신의 미래를 당당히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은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젊어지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십시오. 보이십니까? 인생 1막을 마무리하고 인생 2막을 시작하는 어르신들의 열정, 그 용기를 응원하며 노인복지관에서는 다양한 편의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노인문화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의 행복한 세상이라는 슬로건 아래
건강, 취미, 여가, 능력 개발에 이르기까지 활기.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최상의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애쓰는 이들이 있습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시설물을 관리하는 서구청사와 보건소 청사의 시설물 관리 시스템, 구민들의 휴식처가 되어주는 관내 모든 공원과 녹지시설, 축구장에서 당신이 언제나 깨끗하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오늘도 진심을 다해 일하는 공원 관리팀이 있습니다. 공영주차장팀은 5개의 노외 주차장과 6개의 노상 주차장을 운영하며 교통의 편의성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량제 봉투를 배치하고 쾌적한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힘쓰는 종량제 봉투 팀까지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맡은 책임을 다합니다. 서구시설관리공단은 당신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것 하나라도 소홀함이 없도록 진실된 마음으로 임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직장 동료들이 마음을 열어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린 마음, 진실된 마음, 하나된 마음으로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공단 경영 방식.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이 지금껏 추구해온 경영 이념입니다. 그런 결과일까요? ISO 9001, ISO 14001 국제 품질 인증, 정보화 경영체계 IMS 인증, 인적자원개발 베스트 HRD 우수기관 선정, 품질 경쟁력 우수기업 선정 등의 각종 시상들과 매년 실시되는 경영평가 우수공기업 획득, 고객 만족도 인천 지역 1위 달성까지 놀라운 성과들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더 많이 고민하고 더 많은 일들을 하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미래 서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서해 낙조를 테마로 개발 중인 정서진 아름다운 노을종은 인천 지역의 관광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약속이 흐르는 경인 아라 백길이 복원되고 신항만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세계의 기업인들이 경제자유구역 청라지구에 모여들고 2014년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유치는 다시 한번 세계가 인천을 주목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인천 서구는 세계적인 도시와 당당하게 어깨를 겨루고 동북아의 비즈니스 중심 도시로 부상할 것입니다. 현대적이고 살기 좋은 도시, 아름답고 쾌적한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당신이 살고 있는 이곳이 당신의 기쁨, 당신의 자부심이 되도록 서구시설관리공단은 남들보다 앞서 생각하고 멀리 내다보고 쉬지 않고 전진할 것입니다. 새로운 인천의 미래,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이 들어갑니다.